안녕하십니까. SHIMADZU 사이언티픽 코리아의 김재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OC 측정 시 무기탄소 제거율 확인 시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무기탄소 제거율 확인 시험의 목적은 비정화성 유기탄소 방법으로 TOC를 측정 시 무기탄소가 잔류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일반 자연수나 처리된 방류수, 배출수 등은 대부분 무기탄소 비율이 유기탄소보다 높아 비정화성 유기탄소 방법으로 측정을 해야 합니다. 비정화성 유기탄소 방법으로 TOC를 측정하는 경우 무기탄소가 잔류하여 높은 TOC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무기탄소가 99% 이상 완전히 제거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수질 TMS에서 설치된 TOC 연속 자동 측정기기의 경우 대부분 비정화성 유기탄소 방법으로 측정됩니다. 따라서 상대 정확도 평가를 위해 같은 방식인 비정화성 유기탄소 방법으로 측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기탄소 제거율 확인 시험은 NPOC 측정 시에만 적용됩니다. 가감 방법은 검정곡선의 정확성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에서 이미 평가되고 무기탄소가 증가하여 무기탄소 측정 범위를 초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가감 방법에서는 무기탄소 제거율을 시험을 별도로 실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필요시 선택적으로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무기탄소 제거율 시험을 위한 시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제조할 수 있습니다. 혼합 표준 용액으로 만드는 방법과 무기탄소를 시료에 첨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혼합 표준 용액 시료는 혼합 TC 표준 용액의 제조 방법과 같습니다. 프탈산수소 포타슘과 무기탄소 표준 용액을 혼합한 시료인 것입니다. 무기탄소 첨가 시료는 시료에 무기탄소 표준 용액을 첨가하여 무기탄소 함량이 더 증가하게 만든 시료입니다. 그럼 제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혼합 표준용액 시료 제조 방법은 가감 방법의 검정곡선 표준용액 제조 방법과 같습니다. 자세한 제조 방법은 별도 설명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감 방법의 검정곡선용 표준용액 중에서 중간 농도 정도의 용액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경우 프탈산수소 포타슘의 농도가 결과로 나타날 것입니다. 예를 들어 TC 20mg/L인 용액의 경우 프탈산수소 포타슘 용액 10mg/L와 무기탄소 10mg/L를 혼합합니다. 100ml 부피 플라스크에 증류수 적당량을 넣고 OC 표준용액 1ml와 IC 표준 원액 1ml를 각각 넣고 표선까지 증류수로 채우면 프탈산수소 포타슘의 탄소 1mg과 IC의 탄소 1mg이 각각 주입되어 총 탄소가 2mg이 되어 농도는 20mg/L가 됩니다.
이 시료를 NPOC로 측정하면 무기탄소는 모두 제거되고 프탈산수소 포타슘만 측정되어 TOC 10mg/L가 측정될 것입니다. 가감 방법으로 측정하면 총탄소 20mg/L와 IC 10mg/L가 측정되어 TOC는 10mg/L로 측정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시료에 무기탄소를 첨가한 시료입니다. 시료에 무기탄소 표준 원액을 일정량 첨가하여 제조합니다. 시료에 무기탄소만 첨가한 것으로 측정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유는 NPOC 측정 방법이 무기탄소를 모두 제거하고 측정하는 것으로 시료 농도 변화가 없거나 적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료가 이 TOC 12mg/L인 시료에 무기탄소 20mg/L를 첨가한 시료를 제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100ml 부피 플라스크와 무기탄소 표준 원액 1000mg/L입니다. 첫째, 100ml 부피 플라스크에 무기탄소 제거율 대상 시료로 절반 정도 채웁니다. 둘째, 무기탄소 표준 원액 2ml를 정확하게 취해 넣습니다. 세 번째, 표선까지 대상 시료로 채워줍니다. 이때 증류수를 사용하면 안됩니다. 넷째, 적당히 혼합 후 TOC를 측정합니다. 주의사항으로 첫째, 대상 시료에 무기탄소 표준 원액을 넣은 것은 희석과 같으므로 3%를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3% 미만으로 첨가하는 이유는 일반적인 TOC의 재현성이 3에서 5% 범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3% 미만으로 첨가하는 경우 대상 시료와 유사한 TOC 측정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둘째, 무기탄소 주입량이 3% 이상일 경우에는 대상 시료가 희석되어 측정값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3% 이상일 경우는 희석 배율에 따른 농도 계산이 별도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기탄소 주입량이 시료 대비 3%를 초과해야 하는 경우에는 1대1 비율로 넣어 혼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럼 시료와 무기탄소를 1대1로 희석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100ml 부피 플라스크와 무기탄소 표준 원액 100mg/L가 필요합니다. 먼저 100ml 부피 플라스크에 무기탄소 제거율 대상 시료를 50ml를 정확하게 넣습니다. 둘째, 무기탄소 표준액 100mg/L를 20ml 정확하게 취해 넣습니다.
셋째, 표선까지 증류수로 채워줍니다. 넷째, 적당히 혼합 후 TOC를 측정합니다. 1대1 혼합 시료를 사용하는 경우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희석수인 초순수는 TOC가 0.5mg/L 이하여야 하며 낮을수록 좋습니다. 둘째, 측정된 결과는 다음과 같이 계산합니다. 무기탄소 첨가 시료 TOC 값에 바탕 시료 TOC를 빼고 희석 배수인 2배를 적용하고 기존 시료 TOC 농도로 나누어 계산하면 됩니다. 세 번째로 실험실 초순수 TOC가 0.5mg/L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희석수로 사용 불가합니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기탄소 제거율 확인 시험은 NPOC 측정 시에 적용됩니다. 응용하여 TC-IC의 정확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무기탄소 제거율 확인 시험용은 시료는 혼합 표준 용액을 이용한 방법과 시료에 무기탄소를 첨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혼합 표준 용액을 이용한 방법보다는 시료에 무기탄소를 첨가하는 방법이 보다 효과적입니다. TOC 측정 시 pH는 매우 중요합니다. 탄산염, 중탄산염, 용존 이산화탄소 이외에도 다양한 이온 성분이 시료의 pH를 낮추는 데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기탄소 비율이 높은 시료, 화학 폐수, 알칼리성 폐수에 적용하면 정확한 TOC 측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첨가되는 무기탄소 농도는 아직 기준이 없으나 하천수, 호소수와 같이 자연수는 10에서 20mg/L 정도, 배출수나 방류수는 30에서 50mg/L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이것은 제 경험에 따른 기준이므로 정확한 첨가 농도는 실험자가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내용을 보시고 싶으시면 김재령 TOC를 유튜브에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